뭔 소리야?
아기도 아이도 아기도 아이도 동땅 동땅 띵 동땅 동땅. 어, 뭐라고 저있지? 진짜.
모르겠어요.
만져봤죠. <laughs> 이거 만져봤. 고도아도.
응?
고도아도. 엄마 여기 앉아. 응.
보여줘. 아빠한테 보여주게.
What? What? 아니 미지트럭 언제 와 나와?
뭔지 보여줘.
응?
따라왔네. 어리야.
와.
한 마리 더 있어. 두 마리야.
어, 잘 안 보여.
One, two, one, two. 이거 좀 봐봐. 왜? One, two, one.
사진 찍어, 사진 찍어. 그래. 어? 샤나, 찍어 먹어봐.
나 이거 먹을래 나는.
크크. 응? 하나 더 늘었네. <laughs> 자꾸 늘어. 이거 뭐야? <laughs> 이거 너 해라. 너 해라. 따다. 어. 따다. 좀 작네. 남으면 가져가도 돼. 꽃게 있어?
소란 줄 알았는데 그게 소라게 집이었어.
어, 개가 있었어?
소라게가 있었어.
어, 잡아, 잡아. 그건 안 되지, 무서워서. 짠.
만지면 안 돼.
숨겨놓은 거야?
이 만지면 안 돼가지고.
살려주세요. 아! 나연아 보여? 꽃게 찾아봐. 나연아 꽃게 찾아봐. 뒤로 가. 시.
야, 높다, 높다.
맛있어?